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유한TV의 채널이고요.
유한TV 서영이고요.
오늘은 서영이 차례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책 이름 뭐예요?
애기 돼지 삼형제.
아, 이거 잘했어요. 읽어주세요.
아니라 아기 돼지.
네, 읽으세요. 조용 들어주세요.
아니, 아기 돼지 삼형제.
응, 해, 해, 해.
아니,
아기.
조용, 조용.
네, 몇 번이요?
먼저 이렇게 해요. 첫째 돼지가 얘야. 첫째 돼지.
첫째 돼지가 지푸라기로 집을 치웠어요.
집을 지었어요. 집을 지었어요.
치웠어요.
지었어요. 집을 지었어요.
지었어요.
둘째 돼지는 나무로 집을 지었어요.
둘째 돼지는 나무로 집을 지었어요.
참새가 짹짹거린다.
참새가 짹짹거린다.
태윤아, 책임 조금만 알려줘. 서영이가 많이 말해. 그다음 서영이, 그다음 저.
얘가 막내 돼지야.
막내 돼지가 벽돌로 집을 차곡차곡 쌓았어요.
얘가 둘째 돼지, 이렇게 첫째 돼지야. 빨간 나무가 은스러운 첫째 돼지야.
넘겨. 넘겨.
그런데 갑자기 여우가 나타났어요.
와, 여우다.
야, 여우다. 야, 여우가 바람 입으로
바람을 후.
바람으로 후 불었어요. 첫째 돼지가 날아가 버렸어요.
어떡해.
그런 다음에 또 여우가
첫째 돼지가 둘째 돼지의 집으로 왔어요.
둘째 돼지 집으로 집에 왔어요.
첫째 돼지가
첫째 돼지 집으로 왔어요. 그래서
첫째 돼지가 둘째 돼지 집으로 왔어요. 첫째 돼지가 둘째 집으로 왔어요.
첫째 돼지가 둘째 집으로 왔어요. 그래서 또 후 불어버렸어요.
어떡해.
여우가 또 나타나가지고 후 불었어요.
여우가 또 나타나지고 후 불었어요. 네,
막내 돼지한테 왔어요.
막내 돼지한테 왔어요.
여우가 후 세게 불어도 소용이 없었어요.
여우가 후 불어도 소용이 없었어요.
제가 알려주라고.
그래도 더 조금만 알려줘.
째고 알려줬잖아.
너무 많이 알려줬어, 지금. 내 서영이가 계속.
여우는 그래도 더 이상 많이 불어도 상관없었답니다. 그래서 여우는 어디에 지붕으로 가서 뜨거운 불이 있었는데 여우는 그걸 몰라가지고 내려갔습니다. 끝.
야, 이렇게. 야.
오늘은 아기 돼지 삼형제 책을 읽어봤는데요. 여우가 오니까 이 막내 돼지가 벽돌로 쌓아갖고 그래가지고 여우가 와갖고 후 불어서 상관도 없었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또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뿌잉뿌잉.